The fall is coming, I can feel it. The breeze brings goosebumps to my skin. Tonight the whiskey feels stronger. Gasoline on hidden desires. So I'll throw
응.
another log on the fire.
그때 우리 집만 따로 있었잖아. 우리가 청소한다.
Let it burn.
해먹이 저기 밑으로 가면
Let it burn.
가볼까? 거기에서 저 밑으로 와봐봐.
Let it burn.
아, 보이던데?
Let it burn.
저기. 이곳 숙소는
이렇게 돌면 이제 이한이한테, 이도한테 있지?
그치. 우와, 나한테 왔죠.
응. 어, 너무 이쁘다.
나 나온대 사람. 나 이거 잡고 할래.
얘는 이렇게 가려는데 얘는 직진해 가고.
왜 계속.
아니야. 가방은 끌고 가기도 힘들어. 하나도 안 나.
나오나?
어, 촌장님이야.
<laughs> 저희는 지금 숙소에 도착했는데 주인 아저씨가 안 계셔가지고 배가 고파서 지금 근처 식당으로 가는 길에
음, 밥을 먹으러 가는 길에 촌장님을 만났어.
누구라고 해야 되지? 아, 주인 아저씨를 길에서 만났어요. 근데 알고 봤더니 아저씨가 식당에서 밥 먹다가 우리 때문에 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맛있는 식당 소개해달라 그랬더니 자기 따라오래요.
자기 따라오라고.
그래서 아저씨 따라서 저희는 가보겠습니다.
네, 현지인, 현지인 따라서.
무슨 현지 맛집?
아,
이거 누구야?
도끼로 땅을 부셨어.
아저씨 안 따라왔으면 이런 동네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있다 갔겠다.
이제 빨리 와서 거의 다 올 거니. 어떻게 한국에서 걸어?
Dopo.
오케이.
아니, 걸어간 게 아니라 차 타고.
Entro e vado a sentire se c'è posto.
오케이, grazie.
Allora, stasera la cena ve la offro io.
아.
Va bene?
Grazie mille.
Prego.
Grazie. <laughs> 여러분, 이게 말이 돼요?
어.
Va bene?
Grazie, perfetto. 아, 즐거운 여행을 위해.
자, 건배.
봉골레 어때, 이야?
봉골레 못 먹었고.
스캄비 먹었대.
미안해, 다 먹어버려서 정말 맛있어.
이도 어때? Così è buio.
그 buio.
Buio?
예.
Oh, si chiama atmosfera.
오빠, 이거 초이가 맛있지 마.
아.
Atmosfera, soft.
<laughs>
아빠, 초이가
오케이, ho capito.
다 읽었어. 하루에 세 페이지 읽을 거야.
읽는 폼은 정말 많이 읽는 사람 같았어.
That's left is ash.
이거 왜 아랫입술이 부었지?
날려간 거 아니야?
응?
Another vice, grab my old lighter.
어, 내가
This cigar helps me slow down.
잡고 있어.
Thinking back to all I loved and lost. My heart is full and aching strong. So I'll throw
뭔 말인지 알게?
another
먹겠습니다.
네.
log on the fire. Let it burn.
엄마 왜 안 먹어?
Let it burn.
사 먹을 필요 없나?
커피 자, 장인된 것 같아. 진짜 맛있다. 내가 봤을 때 커피는 설탕을 넣으면 되네. <laughs> 아, 이 특제 커피 설탕을 당신이 팔아야겠다.
아.
아, 이 설탕은 뭘 넣어도 맛있네. 근데 보면 되게 맛없어 보이게. <laughs> 어, 이 설탕이 진짜 최고네.
진짜 오래되겠다.
음. 생각도 있지만 그것도 그런 생각을 하는 거야. 지금은 이게 되게 크나크지만 좀 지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니까 좀 그 얘기를 꼭 지금 안 해도 된다라는 거지.
아, 나도 생각을 한번 정리하고.
어, 그게 지금 결정한다고 좋은 결정이 나오는 게 아닐 때가 되게 많거든.
음. 그래서 그게 옛날엔 가능했던 게 당신이 내가 어떤 상황이 되고 막 힘든 일이 있었을 때 로마에 없었잖아.
음, 음,
일을 하고 있었잖아. 그러니까 당신이 일을 하고 있으니까 내가 그런 막 안 좋은 일이 있고 막 이런 감정이 안 좋아도 얘기를 참은 거지.
음,
어차피 얘기해봤자 당신 투어하고 있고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음,
근데 그 사이에 내가 좀 진정이 되고 되게 너무 힘드니까 글로 막 썼는데 그렇게 된 상황에서 당신이 글을 읽고 퇴근하고 집에 오니까 내 상황도 이해하고 나도 마음이 좀 편안해지고 그러니까 좀 대화로 이렇게 쭉쭉쭉 이어, 이어져 갔는데 당신이 일 안 하고 나도 집에 있고 당신도 집에 있고 막 상황 악화되고 이러니까 좀 생각보다 더 좋네.
음, 음,
이 정도 좋을 줄 몰랐대.
음.
아, 그냥 수영장 있는 집에 있겠지라는 정도였지.
그러니까 나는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드는 생각이 당신이 골랐기 때문에 당신은 더 많은 생각을 하는 거야.
음. 숙소를?
음. 그 숙소 하나를 봐도 당신이 골랐으니까 더. 근데 나는 더 좋겠다, 좋을 거다라는 생각 자체가 없이 그냥 온 거야.
아, 그치, 예약하면, 어, 어.
어, 그냥 오니까 그냥 다 좋은 거야.
<laughs>
생각보다 뭐 좋았네? 물론 생각보다 좋을 때는 참 좋지만 생각보다 안 좋을 때도 되게 많잖아.
음.
음.
생각보다 좋을 때보다 안 좋을 때가 훨씬 더 많지. 어, 그래서 당신이랑 내랑 차이가 있나 보다. 내가 가이드 일을 되게 재밌어 했지만 힘들어 했잖아.
어.
하는 거야. 거기에 휘둘리는 거지, 감정적으로. 당신은 그게 없는 거지, 당초.
음.
그냥, 어떻게 그냥 당신 그냥 당신이 하는 최선을 그냥 다 하는 거야.
그리고 열심히 하면 다들 좋아한다는 걸 아니까 그냥 열심히 하면 좋아하는 걸 아니까 그냥 열심히 하는 거야.
음,
열심히 했을 때 반응이 또 좋고 나중 되면 좋아할 거니까.
음, 음, 음. 결국은. 음.
어, 내가 열심히 하면.
칼로 잘라야 되나?
<laughs> 지금 손으로 자르게.
입으로 자를 거야. 왜?
음. 아, 이럴 땐 좀 생각을 하고 많이 됐으면 좋겠는데. <laughs> 생각을 안 하고 한다고 그냥 정말 아무 생각.
여기 지, 여기 숙소가 너무 시원해서 밖에 날씨를 모르겠다.
어. 밖에 되게 더워.
아, 더울 것 같아. 아까 잠깐 나갔는데도 덥더라고.
음.
확실히 근데 참 집이 시원해. 근데 뭔가 지금 딱 온 게 타이밍이 너무 마음이 편하다.
음.
그렇지 않나?
그냥 뭐 언제 와도 편하다.
당신 언제 와도 편하다고.
당신은 그래서 잘 되나 보다. 왜 그 끌어당김의 법칙이 어, 또 끌어당김이 나왔지만 나쁜 얘기를 해도 끌어당겨진다고 했잖아.
어, 어,
우주가 판단을 하지 않는다고.
어. 그러니까 우리는 생각대로 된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민주가 그랬나?
음, 음, 음,
좋은 생각만 생각대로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나쁜 생각도 생각대로 된다고.
음, 음. 그러니까 생각대로 된다가 좋은 생각만 된다는 법은 없잖아.
어, 음.
생각해보면 그렇잖아.
우리는 항상 좋은 것만 할 때, 아, 역시 좋게 생각하니까 된다라고 하지만 나쁘게 될 때는 나쁜 생각을 해서 됐다고 생각하기보다는 아, 또, 또 안 됐네.
어, 참, 어, 어, 어. 좀 운이 나쁘다던가, 응,
뭐. 아, 왜 맨날 나는 안 돼.
응,
이런데 그것 때문에 안 된다라는 건 <laughs> 절대 인지하지 못하고 그냥 난 긍정적인 생각을 하라는 거와 부정적인 생각을 하라는 거의 차이인 것 같은데.
어, 음,
우리는 긍정적인 생각이라고 하면 대체적으로 다들 무조건 좋게 생각하는 걸 긍정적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안 좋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부정하는 거라고. 이런 상황이 있는데 아니야, 이건 아니야 라고 부정하는 게 부정적인 생각인 거고.
잘 안 됐잖아.
어떤 거?
뭐 어떤 상황이 아, 안, 어떤 상황이 좀 잘 안 좋잖아.
아, 그냥 어떤 상황이 어, 음,
그러면 우리가 지금이라고 생각하잖아.
음,
근데 근데 그게 결국은 벌써 과거인 거야.
음.
그러니까 무슨 일이 있든 그걸 안 좋다고 생각하면 벌어진 일이 아, <laughs> 인터스텔라까지는 아닌데 음.
뭐 인터스텔라 뭐 이런 건 아니지 지금. 어? 이미 일어났어.
어떤 상황이 어.
어. 그러면 그걸 받아들이는 거야. 이게 긍정의 시작인 거야.
음. 근데 거기 어떤 의미 부여 안 하는 거지. 이게 내가 운이 나빠서 안 좋다던가 뭐 이게 아니고 그냥 어?
어, 그게 아니라 그냥 그냥 어, 이렇게 일어났는데 그러면 이제 뭘 해야 되지?
어, 있네.
라고 해서 앞으로 갈 생각을 하는 거지.
음.
이렇게 하면 안 일어났었어야 되는데, 아, 이런 상황이 안 일어났었으면 좋았었을 텐데 라고 계속 그 얘기만 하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 앞으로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일어난 거에 대한 것에 강하게 부정하는 거지.
부정하는 거야. 어, 어, 어.
어, 일어났어. 아, 그래. 내가 노력했지만 이런 상황이 일어난 걸 어떻게? 오케이. 그럼 여기까지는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러면 이제 내가 앞으로 뭐 해야 되지? 그 상황을 빠르게 전환하는 게 필요한 거지, 어찌 보면.
뭔가 마음 수양을 하는 시기인 것 같아. 나한테는.
아니, 모든 사람한테 그러지.
다른 사람들도 그렇다고.
그럼.
음. 더 좋은 사람이 되면 좋겠다.
그러니까 근데 그 지점장님이 이제 비슷한 얘기를 한다면 이 상황 이후로는 이제 모든 게 바뀔 거라는 게 사실은 이 상황을 어떻게 지냈냐에 따라서 되게 많이 바뀔 거라는 얘기를 했던 것 같아.
음. 근데 지점장님은 그런 것까지를 코로나 터졌을 때 어떻게 알지?
아이엠에프를 겪었잖아.
음.
어.
참 크구나.
그러니까 이게 살면서 크나큰 뭔가를 했던 사람들의 대답은 음,
그래서 여기서 아이엠에프 겪고 가이드 하셨던 분들은 좀 다들 조금 평온하셨던 것 같아.
음,
생각보다.
어,
그것도 모르나?
음.
마음에는 막 <laughs> 이렇게 파도가.
Oh, Susanna, Don't cry for me. We had some good years, so let me be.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힘 빼.
The world goes on. I sang my song,
있어. 너 오빠가 셋이라고 세면 움직여도 돼.
gave my own true love for you to see.
하나, 둘, 셋, 움직여.
Oh, Susanna, don't you cry.
어때? 쉽지? 기쁜 대로 가자. 여긴 오빠가 오빠 발 다. 이너 코 막아.
Hold the tears back and dry your eyes.
그 어부바는 거 해볼래? 네, 어부바.
What's this life without a sweet goodbye?
하나. 아.
And though it's over, take this letter for when the nights grow colder. Dear friends and gentle hearts, the time has come to part. The jig is up now, so lay me down. So when the world gets dark, know I loved you from the start. Listen to the words I sang to you. The son of America, a Pennsylvania child. They say the day.